여러분 안녕하세요. 반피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오월 일일날 심었던 모종으로 심었던 토마토를 소개해 드릴게요. 얼마나 자랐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금쯤이면 토마토에게 해줘야 하는, 농부로서 해줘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어떤 일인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오월 일일에 모종으로 심었던 작물들이 지금 열심히 자라고 있는데요. 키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자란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면 토마토, 오늘 소개해 드릴 토마토, 토마토에 지금 꽃이 펴 있지요. 자, 그리고 저번 주에 제가 지지대를 설치해 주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지요. 그리고 지금 토마토, 자, 오월 일일 날 심었던 토마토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칠일, 그러니까 십칠 일 만에 자, 토마토 열매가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키도 많이 자랐지만, 자, 여기 보시면 열매가 열렸습니다. 토마토 열매. 자, 열매가 열렸는데, 자, 여기 어디서부터 열매가 열렸는지 보세요. 자, 한 세네 마디쯤에 지금 열매가 지금 나왔거든요. 지금 주렁주렁 이렇게 가지가 뻗어 나갔어요. 자, 이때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면 이제 토마토에는 여기 곁가지, 곁순, 옆에 밑에 있는 곁가지나 곁순을 제거해 주셔야 토마토가 키가 쑥쑥쑥 크면서 영양분이 열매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곁순 제거하는 작업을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자, 곁순이 뭔지, 어떤 걸 제거해야 되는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곁순을 이렇게 잘라 놓았어요. 자, 다른 나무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여기 딱 보시면은 이거는 아직 열매는 안 열렸고 지금 보세요. 노란색 꽃이 펴 있거든요. 꽃이 이제 열매가 맺, 맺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은 짠, 꽃 옆에 조금 열매가 여기 열리는 거 보이시지요? 여기에 열매가 열리 맺기 시작하면은 여기 토마토 밑으로 딱 보시면은 짠, 여기에 밑에 나 있는 토마토 잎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게 곁순이에요. 곁순. 곁순을 이렇게 잘라 주시고, 그리고 필요 없는 곁가지도 이렇게 짠 짠 잘라주시면은 토마토가 위로 쑥쑥 크고 열매의 영양분이 다 가서 맛있는 영양분이 열매로 가서 맛있는 토마토가 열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저도 텃밭에서 지금 곁순 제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자, 아직 토마토 나무가 굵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지금 끈으로 안 묶고 이렇게 지금 집게로 키만 키울 수 있게 이렇게 꽂아 놨어요. 고정을 해 놓았어요. 예전에 제가 한번 줄로 묶었더니 토마토 나무가 커가면서 굵기가, 나무 줄기 굵기가 엄청나게 손, 진짜 제 손가락 두 배만큼 굵어졌는데 줄을 묶었더니 그 줄이 너무 꽁꽁 매어 가지고 토마토가 여기가 탁 잘려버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줄로 묶는 작업은 조금 더 크고 나서 할 거고, 지금은 우선 토마토가 옆으로 눕지 않게 위로 자랄 수 있게 지금 이렇게 집게로 고정을 해 놓았습니다. 자, 한 번 더 제가 곁순 작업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른 토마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같은 날 심은 가지 오이도 지금 열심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토마토가 지금 꽃이 펴 있고 여기도 열매가 매달려 있는 거 보이시지요? 자, 이것도 지금 곁순을 제가 작업, 제거 작업을 여기 보면, 자, 이 보이시나요? 이게 곁순이에요. 곁순. 토마토 곁순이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이걸 열매 밑에 있는 곁순을 이렇게, 열매 위에 있는 그 곁순은 제거하시면 안 되고 열매 아래로 나 있는 곁순은 필요 없기 때문에, 자, 여기 제거해 주시면은 토마토 열매가 더 싱싱하게, 더 맛있게 열매가 커지고 맛있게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곁순을 제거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곁순이 그대로 있으면 키만 쑥쑥쑥 자랐지 열매가 잘 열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열매를 꼭 제거해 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여기저기 지금 반피농부 텃밭에서는 지금 토마토 열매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잘 익어가는 모습도 제가 한번 다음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토마토 열매가 열리고 키가 쑥쑥쑥 커지면 이렇게 지주대, 저번에 지지대 세워 놓은 거에 자, 줄을 연결해서 토마토 나무가 쑥쑥쑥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아마 완벽한 토마토 기러기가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반피농부 토마토 곁순 제거 영상이었습니다.